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롯데타워, 아, 이거 어디지? 롯데월드몰에 와 있습니다. 오늘 어, 극한직업 개봉하는 날인데요. 제가 츄잉챗 현장관에서 <laughs> 관람을 하기 위해서 왔어요. 여기 오 층인가요? 제가 또 공명씨 좋아하거든요. <laughs>
진영씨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진영씨 사랑해. <laughs> 아니, 진영씨를 좋아하는데 공명씨도 좋아해요. 진영, 공명. <laughs> 둘 다? 둘 다 진영, 공명? 제가 자리가 주연 배우분들 쪽에 가까운 자리예요, 왼쪽. 근데 사실 저는 공명씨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제가 여기에 왜 처음 온 게 아니라고요. 아휴, 사실 제가 오늘 몸이 좀 안 좋답니다. 아침부터 뚝배기가 아팠거든요. <laughs> 하지만 어쩌겠어요. 뭐야, 오늘도 왜 이렇게 창창하게 예뻐? 나 겨울연가 찍어도 될 것 같다.
배영준요.
영재씨, 어? <laughs> 뭐라고? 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롯데월드 오니까 롯데월드 가고 싶다. 그냥 추워도 가고 싶다. 츄잉챗 들어가기 비밀번호.
나 얼굴로 했는데.
나도 얼굴로 할까? 들어갔다. 채팅방 들어갔어요. 이제 입장하면 됩니다.
아빠도 콘텐츠 만들어?
아빠는
이열 칠 번.
이따 채팅방에서 같이 이야기 나눠요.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아, 재밌더라고 그냥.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극한직업에서 마약반 막내 형사 재훈 역할을 맡은 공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좀비 반장 역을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약반 절대미각 마형사 역할 맡은 진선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약반 해결사 장형사 역할 맡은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약반의 유일한 정상인 이동휘, 아, 영화 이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출을 맡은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장님의 설자를 위해서 결혼은 다음 생에 하겠습니다!
오!
네. 하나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육. 좋아요? 네. <laughs> 아, 또 류마티포님 작품 나왔습니까? 류마티포님? 네? 아, 또.
원래 이렇게 다 하는 거죠?
어, 예.
츄잉챗 끝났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공명님이 제 거 읽어줬어요. <laughs> 콩릴라. 나도 빨리 스타 유튜버 되고 싶다. 언제 되노? <laughs> 도와주세요.
타이틀원에서 안 돼요?
음, 모르겠어요. <laughs> 야, 도와달라고. <laughs> 까마해요. 이제 일단 나가야 돼요. 사람 너무 많아서 기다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지금 집에 가고 있는데 시간이 벌써 열한 시가 다 됐네요. 우선 본 후기를 말씀드리면 극한직업은 아주 빵빵 터지는 코믹 영화입니다. 좀 시원해요. 내 안의 그놈이랑은 또 다른 느낌인데 뭔가 내 안의 그놈 병만미가 강했다면 이거는 뭔가 액션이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튼 스토리가 전개가 빠르고 쭉쭉 흘러가서 좋았습니다. 음, 실물 후기를 말씀드리면 일단 감독님이 너무 멋지세요. 되게 젊으시고 센스 넘치셨어요. 그리고 공명 배우님이 제 앞에 앉으셨는데 너무 잘생기고 순수하게 생기셨어요. <laughs> 그리고 류승룡 배우님은 사진을 되게 잘 찍으세요. 영상도 잘 찍으시고 Insta 새로 시작하셨다니까 많이 팔로우합시다 우리. <laughs> 그리고 진선규 배우님은 되게 순수? 그 티비에서 보시는 거랑 똑같아요. 성격이 엄청 순수하신 그런 느낌이었고 언니가 너무 좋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우리 꿀언니는 너무 예뻐요. 진짜 왜 미스코리아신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러블리하게 예쁘셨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동휘 배우님은 어, 되게 웃기시고 근데 사람 되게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팬분들 엄청 좋아하시고 팬 서비스 엄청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부러웠어요. <laughs> 여러분도 극한직업 보시고 많이 웃다 가세요. <laughs> 안녕!